반갑습니다. 플러스경매 김수경입니다. 저는 부산, 울산, 경남 지역 경매대행 그리고 경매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죄송하게도 제가 이제 월요일 올릴 강의를 일요일 날 녹화를 하고 있는데 조금 컨디션도 안 좋고 해서 이렇게 뭐, 어, 예의가 아닌 줄 알면서도 어, 화장도 하나도 못하고 <laughs> 눈썹도 없는 모습 보여줘서 죄송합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 그리고 오늘은 이제 재매각 사건 살펴볼 겁니다. 재매각 나오면은 그 원인이 무엇인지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권리분석 공부가 될 거고 그럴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공지 드릴 게 뭐냐면은 어, 개인적으로 명도 관련해서 문의가 많이 들어옵니다. 물론 댓글로도 막 들어와요. 예전에 이제 명도 관련한 영상 올려놓은 거 보면은 최근에도 계속해서 들어오는 어떤 질문들이 있는데 참 제가 이제 댓글로, 대댓글로 답을 드리기에는 좀 뭐한 그런 너무 길고, 어, 그런 게 있어서 한번 제가, 음, 라이브로 이제 한번 강의를 진행을, 명도 관련한 라이브를 한번 진행을 해보고자 합니다. 제가 늘 강의를, 어, 최근에 월요일, 뭐 수요일, 그죠? 월요일, 수요일에서 아침 일곱 시 삼십 분에 영, 계속 업로드를 하고 있는데 아침 일곱 시 삼십 분은 다들 굉장히 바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라이브 들어오기 힘드실 것 같고, 어, 저녁 시간이 좋으실까요? 언제가 좋을지, 어, 저녁에 뭐 일곱 시면 일곱 시, 일곱 시도 좀 빠를 수 있겠다. 그래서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뭐 여덟 시나 아홉 시나, 어, 여러분 의견을 남겨놓으시면은 참고해서, 어, 다음 강의는 한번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수요일은 안 돼요. 수요일은 이제 아버지 기일이라서 그때는 안 되고, 이렇게 해서 날짜 잡아가지고 이번 주 안에 한번 진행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댓글로 하나 남겨놓으시면은 언제가 좋다, 어, 어, 무슨 요일 몇 시 이런 식으로 해놓으시면 참고해서 명도 관련한, 어, 실시간 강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그 옥션 사이트에서 물건 현황을 이렇게 해서, 어, 재매각 물건, 특수 물건 하는데 여기, 여기, 여기에 재매각 물건을 검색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아파트면 아파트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물건 종류도 선택하고 해서 검색을 누르시면은 아래와 같은 이런 이제 리스트들이 쭉 뜨게 됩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어, 첫 번째 있는 일사오육 사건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제가 이거 강의를 올린 겁니다. 예전에 올렸어요. 어, 그때도 계속해서 지금 몇 번이나 미납이죠. 그러니까 경매 초보 탈출 팔십사 강에 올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여러분이 팔십사 강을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세 번이나 잔금 미납을 했지 않습니까? 그 이유에 대해서 벌써 아주 오래전에 올려놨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오늘은 두 번째 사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각기일이 시월 삼십일입니다. 창원지방지, 어, 창원지법 거창지원 사건이고 이공일구 타경의 삼칠구 됩니다. 어, 보니까 뭐 대지면적은 십오 점 칠사팔, 그죠? 대지권은 그렇고, 그리고 건물 면적, 전용 면적이 십구 점 일육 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감정가 일억 사천이백인데요. 감정가 대비 이십일 퍼센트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지금 뭐, 음, 약 삼천만 원으로 떨어져 있는 상태다. 그래서 쭉 해서, 그죠? 어, 중간에 한번, 그러니까 칠월 십일 날 한 사람이 낙찰을 받았었네요. 칠월 십일 날, 그죠? 한 사람이 오천십만 원에 입찰을 했다가 잔금 미납을 했습니다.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지는요, 지도 열어보죠. 지도 열어보니까 거창인데요. 거창 여고, 거창 고등학교, 초등학교, 그리고 창원지법 거창지원 옆이고 그러네요. 그죠? 그렇게 되고요. 어, 육 층 중에 사 층이네요. 그리고 내부 구조는 보니까 침실 두 개, 욕실 두 개, 뭐 주방 및 식당 뭐 이런 식으로 어, 잘 지어졌네요. 그죠? 근데 한 사람이 이제 대금 미납을 했다. 왜 그런지 등기부부터 한번 보죠. 등기부 보니까 이천십육 년 일월 사일 소유권 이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김땡땡씨 거래가액 일억 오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동일한 날, 그러니까 잔금 치기 위해서 그래서 대출을 받았습니다. 근저당 설정되어 있습니다. 채권 최고액은 일억 이천백이십만 원. 그래서 제일 먼저 근저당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말소 기준 등기가 됩니다. 그 뒤에 또 근저당이 있고요. 요 위에 있는 근저당권자가 이제 임의경매를 신청한 그런 케이스입니다. 자, 그러면은 말소 기준 등기가 이천십육 년 일월 사일, 그죠? 여기에요. 여기보다 앞서는 그러면은 임차인이 있느냐 하는 겁니다. 임차인에서 전 땡땡이라고 되어 있는데 전입일자, 확정일자, 배당 요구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 이 사람이 그럼 누구냐라는 거죠. 이 사람이 누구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 사람이 유치권 행사 점유자라고 나와 있습니다. 유치권이란 것은 어떤 정이 되냐면은 이 건물, 이 부동산 자체를, 해당 부동산을 공사하거나 뭐 수리를 하거나 해서 건물 가치를 현격히 올린, 그죠? 어, 그런 어떤 공사를 했었어야 되고, 그리고 그 변제기에 도래해야 된다고 하죠. 돈 받을 기한이 돼야 된다라는 거고, 그리고는 가장 중요한 점유 부분이 있습니다. 자, 언제부터 점유를 해야 하냐면은 여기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일일 임의경매, 그죠? 경매 기입 등기가 있습니다. 이 이전부터 이제 점유를 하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렇거든요. 그래서 어, 그러면은 이 사람이 이때부터 점유를, 이 이전부터 할 수, 뭐 점유를 하고 있었다, 어떻다 하는 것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이러면은요, 경매가 지금 삼월 이십일일부터 시작입니다. 그러면은 경매가 들어오면은 집행관이 현황, 현황 조사를 나갑니다. 그리고 감정평가사가 감정평가를 하기 위해서 또 방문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감정평가서나 현황조사서에 이런 점유 관계를 알리는 내용이 있느냐 없느냐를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점유를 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음. 자, 그런데 이 사람은 요 호실, 경매 나온 요 호실 하나만을 점유를 하고 있는, 그 하에, 어, 점유 호실 하나에 대해서 유치권을 갖다가 주장하고 있는 게 아니라 건물 전체에 대해서, 어, 유치권을 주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 보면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네, 여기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공사대금, 그죠? 얼마죠? 십사억, 십사억 천구백삼십오만 팔백십팔만 원에 대한 유치권 신고. 어, 이천십구 년 오월 십오일 유치권 신고는, 유치권 신고는 이때 있, 다 하더라도 신고는 뒤에 하거나 아니면 안 해도 돼요. 거기서 점유를 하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경매 들어오기 전부터. 이제 집행관이 하는 말입니다. 현황 조사를 위해서 현장을 방문한 바 건물 출입구 및 건물 외벽에 유치권 행사 중 팻말 및 유치권 점유 알림 현수막이 부착되어 있으며 유치권자의 연락처가 있어 통화한 바 건물 전체를 유치권자로서 건물을 점유하고 있다고 진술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관리를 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그럼 유치권이 성립한다고 한다면은 이 사람이 십사억 얼마라고 하는데 그럼 이걸 어떻게 다 물어줘야 돼요? 그건 아니고요. 제가 다 물어줘야 돼요 하는 것은 그건 아니다 이거였죠. 자, 이런 물건에 관심이 있는 경우, 이런 경우 왕왕 있거든요. 자, 이런 경우에는 이제 방문을 해서 이제 유치권자하고 만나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몇 개 호실인지, 그러면은 이 전체에 대해서 십사억 얼마니까 그럼 이 호실 하나를 내가 낙찰을 받으면은 얼마를 주면은 점유를 풀어주느냐, 그죠? 유치권 부분을, 그죠? 그런 거를 이제 물어보셔야 돼요. 그러면은 호실당 얼마다, 한 개 호실당 얼마다 라는 그 금액을 확인하시고 선순위 임차인 보증금 인수하듯이 그런 어떤 그 생각을 하시고 이제 입찰에 참가해야 되는 그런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이렇게까지 일억 사천이백짜리가 지금 삼천만 원까지 떨어져 있는 겁니다. 자, 요번 사건, 요거는 이제 그 다음 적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사건 보겠습니다. 이번 건은 울산에 있는, 울산 중구 다운동에 있는 다운 아파트입니다. 자, 여기는 전용 면적이 열다섯 평. 아, 입지, 입지 모르시는 분들에서 입지 한번 보죠. 입지. 자, 여기가 아파트인데요. 옆에 보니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있고요. 어, 초중고가 다 있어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어. 자세한 것은 입지 한번 보시고요. 지금 재매각 공부하자라는 거니까 꼭 울산 물건 나는 관심 없어요, 거창 물건 관심 없어요가 아니라 이런 케이스들이 나오니까 공부하자는 차원이에요. 자, 전용 면적은 열다섯 평이고 감정가는 일억 구백입니다. 지금, 어, 천팔백삼십이만 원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자, 울산법원에서는 재매각 사건을 입찰 보증금을 삼십 퍼센트까지 요구하고 있습니다. 어, 잔금 미납으로 인한 재매각 같은 경우에 법원에 따라서 그냥 그대로 십 퍼센트 하는 데도 있고 이십 퍼센트 하는 데도 있고 여기처럼 삼십 퍼센트를 요구하는 경우 있습니다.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일억 구백 감정인데 장, 어, 지난 사월 이십일일 날 이때도 역시 한 사람이 입찰을 했다가 잔금 미납을 했군요. 그죠? 그렇게 쭉 내려와서 천팔백 얼마까지 내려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한번 보겠습니다. 등기부 볼게요. 등기부 보니까 이천삼 년 유월 십삼일 날 소유권 이전됐고요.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일일 날 가압류가 들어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우리 말소 기준 등기될 수 있는 게 압류, 가압류, 어, 그리고는 저당, 근저당, 담보가등기, 경매 개시 등기. 이렇죠. 예, 이제 가압류 나왔어요. 예, 그러니까 여기가 말소 기준 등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주택 임차권, 임차권 등기가 들어오고요. 임차권 등기권자가 강제경매를 신청한 케이스입니다. 자, 그러면은 가압류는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일일인데 그럼 임차권 등기를 보면은 옆에 어떻게 돼 있냐면은, 자, 말소 기준 등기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일일이에요. 근데 주택 임차권 등기, 여러분 등기부를 열어보시면은 어떻게 돼 있냐면 전입 날짜가 옆에 나옵니다. 전입 날짜 이천십육 년 시월 삼십일일이에요. 자, 그러니까 당연히, 그죠? 선순위예요. 대항력이 있습니다. 전입했고 확정일자 받고 배당 요구, 자기가 경매 신청한 거니까 이 사람 보증금이 얼마냐? 구천만 원이에요. 어, 그렇습니다. 근데 구천만 원이거든요. 그럼 이 사람은 무조건 구천만 원을 다 받을 수 있어요. 법원으로서 받건 아니면은 법원에서 누가 낙찰을 받아서 배당을 받았는데 모자라면은, 그죠? 미배당 보증금에 대해서는 낙찰자, 그러니까 경매 매수인이 인수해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낙찰이 된다고 합시다. 여기 이 사람 지금 최저가가 천팔백삼십이만 원 아닙니까? 천팔백삼십이만 원으로 이제 낙찰이 되면은 천팔백, 그죠? 천팔백삼십이만 원하고, 그리고 지난번에, 지난번에 입찰 보증금 오백 몇십만 원하고, 그거 합하해 가지고, 그리고는 경매 비용을 빼고 나머지 비용이 이 사람한테 배당이 가게 되거든요. 배당이 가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는데 뭐냐면은 이제 가압류보다 먼저, 먼저 받는 거예요. 일단 받는데 뭐냐면, 어, 그러면은 그거 받고 나머지 금액에 대해서 나머지 금액 계산을 해봐가지고 입찰 들어가면 되지 않아요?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 항상 우리가 이런 등기부에 나오지 않는데 뭐죠? 배당 요구 들어오는 게 있을 수 있겠죠. 등기부에 나오지 않는데 배당 요구 들어가고 먼저 이, 먼저 보죠. 이 말소 기준 등기보다 빠르고 이 임차인 확정까지 받았는데 이거보다 빠르게 먼저 배당에 나갈 수 있는 게 뭐가 있을 수 있냐면은 이 부동산에 대해서 당해세라는 거죠. 해당 부동산에 대한 세금, 당해세. 그 금액이 얼마 될지 알 수 없지만은 그 금액이 먼저 공제될 수 있어요. 먼저 배당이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인수하는 금액이 부정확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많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기 그 포털 사이트에서 경매 공부를 많이 이제 체계적으로 안 하신 분들은 책이 없거나 뭐 하거나 그냥 무조건 지금 유튜브만 보고 계신 분들은 그 저기 네이버 같은 데서 한번 쳐보세요. 뭐라고요? 경매 뭐 배당 순위표 이런 걸 이제 하면은 표가 나올 겁니다. 그거 보면서 이해를 좀 하시면 돼요. 근데 당해세 하면 당해세가 또 무슨 말이지? 그러면 무조건 저한테 댓글 달지 말고, 그런 댓글도 많이 달리거든요. 어, 그렇게 하지 말고 당해세가 뭔지도 검색해 보시면 다 나옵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제 인수해야 하는 금액이 부정확하다라는 거예요. 게다가 뭐죠? 무조건 이 사람은 구천만 원 아닙니까? 구천만 원이고 또 여러 가지 비용도 있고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게 시세가 지금 일억 구백 되어 있는데 요 시세가 얼마인지부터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그죠? 음, 근데 지금 시세가 뭐 한 일억, 일억, 뭐 일억 내외 이렇다면은 이거는 뭐 경매 낙찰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임차인 본인이 낙찰을 받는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두 사건 봤고요. 하나만 더 볼까요? 하나만 한번 더 보겠습니다. 하나 더 보니까 이거는 장승포에 있는 장승포 주공아파트입니다. 시월 이십구일 날 입찰 들어가는 물건이고요. 전용 면적 열다섯 평, 감정가 육천육백만 원인데 지금 반값 오십일 퍼센트로 떨어져 있습니다. 칠월 구일 날, 칠월 구일 날 사천삼백삼십칠만 칠천 원에 누군가가 낙찰을 받았는데 잔금 미납을 했습니다. 이건 또 왜 그럴까요? 왜 미납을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기부 보니까 이천십사 년 유월 이십육일 소유권 이전, 이때 근저당 들어옵니다. 그럼 여기가 말소 기준 등기죠? 너무 처음에 근저당 들어오면 바로예요. 그죠? 예, 이렇게 된 겁니다. 아, 신한은행 저게 또 이렇게 해가지고 넘어갔네요. 뭐 그건 상관이 없고 이천십사 년 유월 이십육일이에요. 음, 그리고요, 임차인 관계가 있답니다. 임차인이 누가 있답니다. 그런데 전입도 안 했고 확정일자도 없고 배당 요구도 없고 없어요. 막 그럴 만한 게 뭐냐면은 뭐죠? 백만 원에 이십만 원이래요. 뭐 할 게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뭐 그냥 자기들은, 자기는 그냥 월세 안 내고 그냥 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뻔히 알고 들어온 것 같고 그렇습니다. 경매 들어올지도 모른다라는 거 알고 들어왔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뭐, 뭐 우리가 책임질 거 이런 건 없어요. 근데 이런 경우는 뭐죠? 저기잖아요. 명도비는 그죠? 안 나가고 버티면 또 이사비도 또 골치 아프게 좀 나가야 된다. 그죠? 관리비 밀린 것도 잘 확인하시고요. 전혀 뭐 다른 뭐 미납의 원인은 음, 서류상으로는 볼 수 없습니다. 문건 송달 내역 봐도 뭐 특별한 건 나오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현장 가셔서요, 이 사람도 만나보고 집 상태, 내부 상태도 좀 확인해 보시고 시세 확인하시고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뭐 누수관계, 그죠? 그런 것도 알아보시고요. 아파트에 있어서 누수관계가 있다면은, 어, 관리사무소, 그리고는 요, 요 라인, 요 호실 아래 위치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해보시고, 예, 좀 아파트가 복되시고 좀 노후됐으니까 어떤 누수 부분이 있는지, 예, 그런 부분 좀 확인하시고 관리비 확인하시고 시세 확인하시고, 예, 그렇게 해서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왜 미납을 했을까요? 음, 특별한 이유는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만 더 보고 월피동에 있는 아파트인데요. 전용면적 이십 평입니다. 전용면적 이십 평이고요. 감정가 이억 이천백이고 한번 유찰돼 있습니다. 자, 여기 안산지원 같은 경우에는 잔금 미납으로 인한 재매각에 보증금 이십 퍼센트를 달라고 합니다.
유월 이십오일 날 아홉 명이나 입찰했는데, 그죠? 그리고는 잔금 미납을 했습니다. 일 등 금액이 이억 삼천백육십구만 원, 차순위 금액이 이억 구백칠십만 원. 좀 이게 틀리지 않고 올바른 정보라면은, 어, 꽤 차이가 많이 나네요. 그죠? 꽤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음, 한번 보도 감정가보다도 이 차에서 일 차를 훌쩍 넘기고 이 등하고도 많이 차이 나고, 예, 그런 상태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유월 사일 날 소유권 이전됐고 이천십육 년 구월 이십일일 날 근저당 들어옵니다. 야, 여기 말소 기준 등기되겠다. 그죠? 그 다음 뭐 근저당, 근저당 들어오고 뭐 임의경매에서 이제 중복으로 지금 경매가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요, 어, 임차인 없습니다. 어, 소유자가, 그죠? 소유자가 세대주로 등재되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임차인 없으면 전부를 소유자가 점유 사용한다 했습니다. 이억 삼천백육십구만 원으로 했다. 여기 시세 이런 것은 확인을 해보시고요. 그죠? 어, 시세 판단을 잘못해가지고, 어, 높게 낙찰을 받았다가 뭐 그런 가능성도 있고, 네, 그렇습니다. 음, 그렇죠. 특별한 하자는 보이지 않는 그런 사건입니다. 문건 송달 내역 열어서 한번 볼까요? 문건 송달 내역을 열어보니까 음, 근저당권자 변경 신고서 제출. 어, 이거 엠피엘로 넘어간 모양이에요. 근저당권부, 근저당권부 질권자, 그러니까 질권자 권리신고서, 동의서 뭐 이런 거 나오는 거 보니까 이렇게 넘어갔는데, 음, 채권자가 방어, 방어입찰 쪽으로 들어갔는지 뭐 알 수 없겠습니다. 어쨌건 특별하게 권리상의 하자는 없습니다. 권리상의 하자는 없는 그런 물건이니까 시세조사 잘 하셔서 이런 물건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음, 지금 잔금 미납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어느 분이 댓글로 이렇게 남겨놨더라고요. 음, 불허가, 불허가 원인에 대해서 좀, 어, 불허가 원인을 알 수 있는 방법을 차-, 뭐 알려주세요 하는데, 불허가 원인을 알 수 있는 방법은, 어, 없습니다. 저도 이제 그 뭐죠? 지금처럼 이런 사건 같은 게, 예를 들면 이거는 잔금 미납으로 인한 재경매인데, 불허가 사건 같은 경우 문건 처리, 처리 내역을 열어봐요. 그러면 뭐 어쩌고 저쩌고 불허가 신청서 들어가고 뭐하고 뭐하고 막 이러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무슨 어떤 내용인가? 예, 불허가의 원인은 여러 가지 있, 있지 않습니까? 어, 심, 뭐 심하게 표현하면은 갔는데 집안에 불 질러 놨더라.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는 거고, 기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물건 자체의 하자로 해서 불허가 신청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뭐 다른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심한 경우에는, 황당한 경우는, 음, 법원에서 경매 절차를 진행하면서 자기들이 뭔가를 빠뜨려 가지고 절차상의 흠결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해서 불허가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 저는 그냥 경매계 전화해서 물어보기도 하고 그럽니다. 대답을 해주기도 하고 안 해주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잔금 미납으로 인한, 잔금 미납인지 뭔지 모르지만 여튼 재매각, 재매각 물건에 대해서 몇, 몇 사건 케이스별로 봤습니다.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음, 그리고 처음에 제가 공지 드렸듯이 그 명도 관련해서 한번 라이브 한번 진행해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느 요일이 좋은지 그리고 어느 시간 이런 걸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어, 한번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요일 날 있지 않습니까? 목요일 아홉 시에는 저희 멤버십 회원들이 있죠. 멤버십 스페셜 회원, 추천 물건 회원을 위해서 그 라이브를 두 시간씩 아홉 시부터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요일 어려울 것 같고, 어, 이번 주는 그 수요일은 저희 아버지 기일이라서 제가 어려울 것 같고, 수목 빼고, 그죠? 수목 빼고 어떤 요일이 좋은지 댓글 달아놓으시면은 참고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